여러분, 우리나라는 법치주의 국가입니다. 하지만 부패한 정치인들과 부패한 판사들, 그리고 부패한 언론인들이 합작하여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반란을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저희는 결코 소수도 아니고 극우 세력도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는 바로 태극기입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고 광장에 모여서 민주주의를 외치고 있는데 감히 어느 누가 우리를 보고 극우 세력, 태극기 세력, 무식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들이 저희를 자꾸 모함하는 이유는 우리가 움츠러들고 용기를 잃어서 소리를 내지 못하도록 입을 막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나서고 있는 공수처라는 기관 왜 생겼습니까? 부패한 정치인들이 검찰 수사에 반발심을 가지고 자신들의 부패와 비리는 공수처로 다 이첩시키기 위해서 만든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공수처라는 이름에서도 나오다시피 우리 일반 국민들은 잘못을 저지르면 경찰에서 조사를 받고 검사가 기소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판사가 판결을 내립니다. 하지만 공수처라는 기관은 어떤 곳입니까? 부패한 정치인들이 황제 조사를 받으면서 공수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자신들의 비리와 부패를 법을 왜곡해서 뭉개고 부패한 판사들은 거기에 합작하여 면죄부를 내려주는 곳입니다. 여러분, 헌법에 국민 저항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게 존재하는 이유는 민주주의의 기초는 국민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은 윤석열이 아니고 입법 독재를 일삼고 있는 민주당과 이재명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대통령조차도 저렇게 내몰리고 있는데 우리 힘없는 국민들이 만약에 부당한 일이 생겼다면 과연 이 나라에서 공정하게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이 계엄령을 내린 이유는 이유가 있어서입니다. 이 나라의 사회 질서가 혼란스럽고 간첩들이 들끓고 부패가 만연하여 국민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자신의 직과 목숨을 걸고 승부수를 띄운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 이렇게 모여있는 이유는 대통령을 구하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은 아주 간단합니다. 절대 겁먹지 말고 흩어지지 말고 자랑스럽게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만약에 잘못된 것을 정치인들과 법관들 그리고 언론 스스로 바로잡지 않는다면 국민이 모두 저항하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 차벽을 막고 있는 경찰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얼마 전 민주노총이라는 단체에서 경찰들을 무자비하게 폭행했습니다. 당신들은 그 무자비한 폭도들에게 얻어맞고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당신들이 제복을 입고 국가와 국민을 섬겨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자꾸 목소리를 내지 못하게 하고 있는 저 민주당이 지금 하고 있는 행태를 보시면 지금 국가의 수반이자 현직 대통령 그리고 군의 수권자인 윤석열 대통령을 공공연하게 내란범으로 모함하고 있습니다. 저기에 동조하는 군인과 경찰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역사와 국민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당신들 스스로 불의와 타협한다면 우리가 잠시 당신들에게 빌려준 그 공권력을 우리는 절대 인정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 불복종하여 우리가 모든 잘못을 바로잡을 것입니다. 맞습니까? 국회의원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들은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범죄를 많이 저질렀고 왜 그렇게 전과가 많은 겁니까? 당신들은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 사람들인데 어째서 행정부의 모든 행정을 마비시키고는 자신들의 연봉을 올렸습니까?
국회의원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 자리에서 당신들이 권력을 누리고 특권을 누려도 우리가 잠시 눈을 감아주는 것은 당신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신들이 더 이상 국민과 국가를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범죄자 이재명 그리고 북한과 중국을 위해서 해괴망측한 악법들을 자꾸만 남발한다면 우리는 당신들을 국회의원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하는 일에는 항상 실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선거를 통해서 정치인을 뽑고 대통령을 뽑고 있지만 사람이 하는 일에는 실수가 생기기 마련이고 전 세계를 모두 사례를 찾아보면 부정선거 또는 사람에 의한 실수로 선거 과정에서 잘못된 개표나 검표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선관위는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는 답을 해야 맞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선관위가 왜 저렇게 조용하겠습니까? 자신들의 채용비리 그리고 자신들의 잘못이 밝혀지는 것이 두렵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을 불법 영장과 반란범들이 내란을 일으켜서 강제로 체포한다고 하면 가만히 있으시겠습니까? 저는 총도 없고 칼도 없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려고 반란범들이 무력을 사용한다면 당장 저부터 잡아가라고 그 앞에 제가 먼저 나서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려고 하는 반란범들 지금 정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언론에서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가리고 이 사실을 보도하지 않으며 여기 있는 국민의 함성을 아무리 가려보려고 해도 진실은 결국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결국 공수처의 저런 악행을 시민들이 깨어난 민주주의의 힘으로 막아냈고 국회의원들도 조금씩 양심의 목소리를 듣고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민주주의의 또 다른 부작용으로 다수결에 의해서 법을 만든다면 얼마든지 어떤 악법도 만들 수 있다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차라리 이재명과 민주당에게 제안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윤석열을 체포하려고 이렇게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고 내란을 동조하고 국민들을 고통에 몰지 말고 차라리 평소 그들이 하던 것처럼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인정하는 법 하나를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고 있고 용기를 갖고 거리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에 들고 있는 태극기를 손에서 절대 놓지 말고 이 역사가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심을 믿고 절대 물러서지 맙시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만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아니, 올라왔으면 윤석열 대통령님 응원을 한번 하고 가야지.
여러분, 제가 기억력이 나빠가지고 깜빡한 것 같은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응원 한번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